수권행위만 있으면 되는 거지 반드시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이 있어야 효력이 발생한다는 규정은 없어요. 수권행위, 대리권을 준 적이 없다 하면 그 이제 그 증명하기 위해서 인감증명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? 주인하고 통화하고 녹음해놓고 그 다음에 주인 본인 통장으로 입금을 시키면 최소한 표현 대리는 성립할 가능성이 높다고요.
문자, 카톡.
원래 진짜 대리권이 있으면 대리인한테 돈 줘도 돼요. 그러나 주인 통장으로 입금시키는 게 바람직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실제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평촌, 분당, 뭐 일산, 일기 신도시 수분양자분들이 지금 80세 막 연세가 이렇게 됐어요. 우리 누나도 지금 안양 평촌에 살고 있는데 81살이에요. 44년생. 81살인데 <clears throat> 자식들이 그냥 팔아먹으려고 한다고요. 한 명이 그 중에서 자식 다 동의받으면 문제가 없잖아요. 그럼 아버지 부모 데리고 오라니까 뭐 요양원에 있어서 안 된대. 그럼 인감 떼오라니까 인감 떼로도 못 간대. 잘 못 움직여가지고. 그럼 어쩌라는 이야기. 그럼 본인이, 대리인이 인감 뗄 수도 있잖아요. 대리인이 떼더라도 뭐 중개보수 받아야 되니까. 떼가지고 본인 통장으로 입금시키면 은행에서 본인 아닌 사람한테 돈 줬으면 은행 책임도 있는 거잖아요. 돈을 내줬으면 본인 통장으로 입금을 시키는 게 바람직하다고요. 그래서 이게 제 통장인데 제 통장이 2020년도에 만들었는데 56번, 지금은 60번 넘게 재발급됐어요. 이게 다 써가지고 다시 재발급됐다고 주거래은행 통장이라는 이야기예요. 사기꾼들이 만든 통장은, 위조된 통장은 새 통장이에요. 오래된 통장이 아니에요, 다. 그러면 어떤 중개업소에서는 그냥 통장 번호만 불러주세요. 이거는 안 좋다는 이야기예요. 통장을 가져오라고 해야 돼. 남편이 가지고 가고 없는데 하면 첫 페이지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라고 해야 돼. 카카오톡으로. 저한테 문자로 영상 보내신 분은 죄송하지만 카카오톡으로 좀 보내주세요. 문자는 이게 깨지고 또 하루만 지나버리면 열리지도 않더라고. 이게 열리는 기간이 있더라고요. 대용량이라서 카카오톡은 쉽게 열람이 가능한데 카카오톡으로 보내세요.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. 그러면 연결 계좌도 있고 뭐 청약 통장 빠져나가는 거, 대출이자 빠져나가는 거 이런 게 다 나온다고요. 그런 통장은 주거래은행 통장이라고 봐야 되겠죠. 사기꾼들이 쓰는 통장은 대출이자 이런 거는 빠져나가지 않을 거 아니에요. 그 주거래은행 통장으로 입금시키면 사고 날 확률이 좀 줄어든다는 이야기. 통장 번호만 불러달라 하지 말고 주인 주거래은행 통장으로. 그러면 이제 대리인하고 계약서 쓰면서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는 언제까지 제출하기로 한다, 가져오기로 한다 이렇게 적으면 되죠. 아니 내일까지 가져오기로 한다 해놓고 안 가져오면 개업공개사님 책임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 없어요.
없잖아요. 개업공개사가 뭐 강제로 떼올 수는 없잖아요. 그냥 둘이 약속한 거 그냥 그대로 적으면 주면 돼요. 그거 안 떼우면 개업공개사 책임은 묻기가 어려워요. 개업공개사가 뭐 수사권이 있어서 강제로 빼앗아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.
가계약금 뭐 현실적으로 많이 주고받고 있는데 가계약금이라는 말은 없어요. 가짜 계약금이잖아요. 법에는 없는 거라고요. 그 계약금 중 일부라면 보통 그래서 개업공개사님들이 뭐 계약금 중 몇 동 몇 호 계약금 중 일부 입금됐습니다. 문자 보내고 이렇게 많이 하신대요. 그러면 계약금 중 일부라면 계약 내용이 특정되어 있다면 돌려받을 수 없고, 돌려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만약 10억짜리인데 가계약금 100만 원 주고받았는데 계약 깨려면 1억 9천만 원 더 물어내야 돼요. 원칙적으로, 이론적으로는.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냥 가계약금만 안 돌려주고 깨는 경우가 많죠. 그 개업공개사님들은 계약이 깨지면 중개보수 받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. 그 계약금 10% 걸면서 5%는 계약금이고 나머지 5%는 중도금으로 하기로 한다면 이미 중도금 지급된 거에 계약 못 깬다고요? 반드시 계약금은 10%를 지급해야 된다는 명문 규정은 없잖아요. 그냥 관행이 10%를 받는 거지. 그래서 10% 계약금 주면서 5%는 계약금이고 5%는 중도금으로 하기로 한다. 이렇게 적으면 중도금 지급된 거라고요. 그 중도금 날짜 되기 전에도 미리 보내버려도 효력이 있죠. 계약 못 깨게 하려고 자꾸 올라가거나 하면 매도인이 깨려고 하고 내려가면 매수인이 깨려고 하고 내려가면 매수인이 깨려고, 맞죠? 참 어려워요. 이게 중개업하기가. 가격 변동이 있으면 둘 중에 한 명이 깨려고 하고, 그렇다고 가격 변동이 없으면 또 거래 안 하죠. 어차피 올라가지도 않는 거 살 필요 없잖아요. 그냥 새로 사는 게 낫잖아요. 재산세, 종부세만 낼 바에는. 자, 이게 옛날에 제가 할 때 다가구주택 매물장인데, 지금 보니까 이게 그때는 없던 말인데 이게 아마 2010년대 초반인 것 같은데요. 지금 보면 이게 전세 사기예요. 보니까 14억 4천만 원짜리인데 은행 융자가 5억이고 전세보증금 7억 400이면 2억 3,600만 원만 있으면 <laughs> 통매매 살 수 있다고, 이거 건물 하나를. 그러면 뭐 이게 다 경매 넘어가고 몇 번 떨어져 버리고 하면 세입자들 뭐 다 못 받을 수 있겠죠, 배당. 그럼 지금 말로 하면 전세 사기잖아요. 그럼 이런 경우는 저는 이런 거 다 받았어요. 201호, 301호는 세입자가 누구고 계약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고 이 내용을 확인합니다. 임대인 도장 받았다고. 그러니까 임대인들이, 건물주들이 너 왜 그렇게 별나게 하는데 다른 중개업소는 안 들어가는데 너한테는 안 내놓겠다 이러더라고요. 그걸 저만 망했어요. 근데 지금은 다 해야 된다고, 이거 안 하면 이제 문제 생긴다고요. 옛날엔 저 혼자만 했거든요. 저 혼자만 하니까 저만 망하게 되더라고요.
다가구랑 상가랑 그런 데를 받으라는 거야.
2년 계약하고 연장계약서 써주면 보통 뭐 5만원, 10만원, 뭐 협회에서는 한 10만원 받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.
근데 확인증명서에다가도 그냥 거기다 쓰는 걸로는 안 돼?
중개보수. 법적으로는 다 받아도 되죠.
거짓말하는.
법정 보수 다 받아도 되죠. 현실적으로 한 10만원 정도 받잖아요. 그 10만원 받고 연장계약서 써줄 때는 새로운 계약서 적는 게 아니라 기존 계약서에다가 몇 년 몇 월 며칠부로 보증금 얼마 올리고 월세 얼마 올리기로 한다. 그리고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권에 의해서 갱신되는 임대차임, 이 말을 특약으로 꼭 넣어야 돼요.
근데 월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낮으니까 뭐 그냥
새로운 계약으로 보면 세입자는 2년 후에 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한다고 주장할 수도 있다. 주장할 여지가 있다는 이야기예요. 근데 계약갱신 요구권에 의해서 갱신됐다 이 말을 쓰면은 2년 후에 또 갱신 요구한다는 소리는 못하겠죠?
새로 쓰는 것보다 기존 계약서에 쓰는 게 낫다고요. 새로 써버리면, 계약서 새로 써버리면 중간에 융자가 들어왔으면 융자보다 후순위로 밀리게 되잖아요. 그 기존 계약서에다가 몇 년 몇월 며칠부로 보증금 월세 얼마 올리기로 한다 하면 그게 확정일자 한 번 더 받으면 됩니다. 상가는 검증체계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상가 10억짜리를 급매로 2억에 샀다 하더라도 취득세는 실거래 가격으로 내는 게 아니라 지방세 시가표준액까지 내야 된다고. 상가는 검증체계가 없으니까, 주택 토지는 검증체계가 있으니까 실거래 가격으로 취득세 내죠. 질문할 거 있으면.